집에 강아지가 있으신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멀티탭 안을 먼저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강아지 키우는 집에서 반드시 알아야 될 화재 예방 멀티탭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에 가로 영상으로 찾아왔습니다. 오늘은 제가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께 꼭 필요한 제품을 리뷰하는 광고 영상으로 왔는데요. 광고 영상이지만 이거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 집에 꼭 필요한 아이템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통 집에서 멀티탭 어떤 거 사용하시나요? 저는 그냥 뭐 집에 있는 거 그냥 평범한 멀티탭 사용하고 있었는데요. 멀티탭 안에 강아지 털이나 먼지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채로 오래 방치를 해두면 불이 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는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그리고 나서 집 안에 샅샅이 봤더니 역시나 이 안에 찰리 털이며 먼지하며 가득 들어있더라고요. 보통 강아지 키우시는 분들은 집에서 청소기를 좀 자주 돌리시긴 하잖아요. 저도 물론 하루에 한 두 번 정도는 돌려야 하지만 귀찮아서 못하는 날도 많지만 보통 청소할 때 이렇게 멀티탭이 바닥에 있으면 여기는 이렇게 매일 하더라도 이 안에까지 꼼꼼하게 닦아내지는 잘 않게 되잖아요. 특히 침대 바로 옆에 있던 멀티탭 안을 봤더니 안에 찰리 털이 가득 있었어요. 왜냐면 침대에서 찰리가 같이 생활을 하기 때문에 아무래도 털이 더 많이 빠졌겠죠? 불이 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니까 어, 너무 무서운 거예요. 만약에 찰리가 집에 혼자 있을 때 불이 나면 큰일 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기회에 이렇게 멀티탭을 싹 바꾸게 됐는데요. 일반 멀티탭하고 이게 어떤 차이가 있는지를 지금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어, 이거는 아이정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고요. 더 쿨한 멀티탭이라고 해서 멀티탭 자체 내에 그 소화기 역할을 하는 그 캡슐이 내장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나중에 이 제품만 또 따로 설명을 드리겠지만 이렇게 생긴 소화 캡슐이 이 멀티탭 안에도 똑같이 내장이 되어 있어서 불이 났을 때 여기에 들어있는 그 소화 약제 때문에 불이 일단은 잦아들고 더 크게 번지는 거를 막아주는 역할을 이 캡슐이 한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기존에 집에서 사용하는 멀티탭에다가 이렇게 꽂아서 사용을 할 수도 있습니다. 이 소화 캡슐이 특허를 받은 제품인데요. 실제로 소방서에 납품을 하는 제품과 동일한 거라고 해요. 그래서 보기에는 그냥 평범한 멀티탭 같아 보이지만 사실은 이런 작은 소화기 역할을 하는 캡슐이 내장되어 있는 멀티탭입니다. 사실 기존 제품보다 컬러도 너무 예뻐서 좀 사용해보고 싶은 마음이 들더라고요. 요거는 콘센트 안전 커버인데 요것도 파스텔 컬러도 있고 어, 쨍한 비비드 컬러도 있고 해서 인테리어에도 굉장히 도움이 되는 그런 아이템입니다. 제가 사용해본 멀티탭은 두 가지 종류였는데요. 이렇게 흰색으로 된 사 구짜리, 길이는 둘 다 일 점 오 미터짜리고요. 하나는 이렇게 심플한 타입이고 또 하나는 똑같이 사 구인데 이렇게 스위치를 껐다 켰다 할 수 있는 이런 멀티탭입니다. 저는 이거를 침대 옆에서 굉장히 유용하게 잘 쓰거든요. 침대 옆에다가 보통 뭐 가습기도 놓고 뭐 핸드폰 충전기도 꽂고 그 무드등도 켜고 이러느라고 좀 멀티탭 쓸 일이 많다 보니까 막 여러 개 이렇게 다 꽂아놓고 필요할 때만 이렇게 스위치 껐다 켰다 해서 쓰는 멀티탭이 굉장히 유용하더라고요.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사용 다 했을 때는 그냥 한 번에 전체적으로 이렇게 딱 꺼서 전기 차단하고 외출하는 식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요 소화 캡슐이 얼만큼 화재를 진압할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는지 제가 테스트를 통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붙이는 소화기를 집에 있는 콘센트에다가 사용하실 때는요,
이형지를 먼저 제거한 다음에 클립 위쪽에 끼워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혹시라도 화재가 발생했을 때 이 붙이는 소화기 때문에 요게 먼저 타는 동안에 불길이 커지는 거를 좀 막아주는 작은 소화기의 역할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테스트에서 보셨듯이 불길을 확 먼저 잡아주는 역할을 하죠. 일단 기본적으로는 화재가 나기 전에 예방을 하는 게 더 중요하니까 평소에 청소를 할 때 이 멀티탭 안에도 꼼꼼하게 청소를 하는 게 필요하고, 사용하지 않는 멀티탭은 이렇게 커버를 씌워서 보호를 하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전 커버를 같이 구입을 하셔서요, 사용하지 않는 부분에다가 끼워 놓고 사용하시면 좋고요. 벽에 있는 콘센트에도 동일하게 사용이 가능한 커버입니다. 어, 화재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먼지나 이런 털 이런 게 많은 환경에서 잘 발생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강아지 키우는 집이나 아니면 미용실도 될 수 있겠죠. 먼지가 많이 발생하는 그런 사업장이나 환경을 갖고 계시다면 이런 멀티탭을 사용하셔서 화재를 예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보통 우리 강아지들이 집에서 혼자 있는 시간이 좀 많기 때문에 집에 화재가 발생한다면 정말 심각한 문제잖아요. 그래서 미리미리 이런 꿀템을 사용해서 화재 예방을 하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오랜만에 이렇게 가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조만간 제가 찰리를 키우면서 이제까지 모으고 모았던 하네스 리드줄 리뷰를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 영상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 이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면 너무 감사드리고요. 찰리 채널도 구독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찰리는 배경을 담당해 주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 안녕. 안녕.